엄마도 드셔. 엄마는이따 천천히 먹을 거야. 이거 요구르트 먹을게. 니네 먼저 먹어. 안녕하세요. 탐니까들의 125cc 타고 서울에서 강원도 여행하기 두 번째 영상입니다. 인제에서 이틀 지내는 동안 큰일을 못 봐서 한계령 출발 전 요것도 먹고 아침 산책하는 모습입니다. 새소리가 너무 좋아서 명상 중이에요. 아침에 이런 비주얼에 이런 거면 엄청 우렁한 거지만. 응. 무릉도원 산장에 오셔서 응. 조식 제공됩니다. 응. 응. 엄마 사랑 듬뿍 먹고 배든든히 출발했어요. 인제 소방사 아저씨들이 용선에서 여기까지 이거 타고 왔냐면서 따봉 받고 출발했습니다. 에서 4단 5단으로 달릴 일이 많지 않았고 운전 미숙이었어서 올때 온몸에 전기가 흐르듯이 달달달거리면서 왔는데요. 실컷 뻥 뚫린 곳 달리니 4단 5단이 쉽더라고요. 그 뒤로는 아무리 오래 타도 전기 오른 듯한 떨림감이 없었어요. 제가 얼마나 운전을 못 했는지 한계령 훈련덕에 깨달았어요. 그렇게 여행 3일차에 한계령 올라오는 길은 상쾌했습니다. <laughs> 한계령에서 드러누워 바람 실컷 쐬고 어디 갈까 하다가, 안 가본 해변을 가 보기로 했어요. 제빈님 모토구치 타시는 지인분과 갑자기 연락이 돼서 몰랐는데 숙소를 운영하신 나기에 남해리 해변 갔다가 점심 해결하고 숙소로 넘어가는 일정을 급 짜보았습니다. 원래 살기는 오래 살았는데 정비하는 거를 이제 다모 새로 한다. 제가 아직 언덕 공포증이 심한데요. 차가 없어서 멈추지 않고 쭉 올라오는 건 쉬웠는데 내려올 때 식은땀 몇번 나더라고요. 급도는 코스들이 덜어 있어서 울프 특성상 기하 변속을 바쁘게 해 줘야 하거든요. 3단, 4단까지 직선 달리다가 코너 돌기 전 1단 혹은 2단 내려서 엔진 브레이크로 도르라기에 어설프게 해 보느라고 <laughs> 진땀 좀 흘렸습니다. 자연히 보고, 살 겠다고, 운 전하 느라 정신없이 바쁘 게 내려왔 네요. 배가, 안 고픈 저희 는나 메리 에서 딱히 땡기는 메뉴 가없 어서, 음료만 한잔하고, 인구 해변 쪽으로 넘어가기로 했어요. 수제버거에 셰이크 한잔하고 낙산으로 넘어갔어요 야, 진짜. 급하게 찍을때는 원래 옛날게 짱이에요 클래식이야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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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봐도 뭐볼줄 알아야지 <laughs> 매뉴얼 입문한지 몇달 안돼가지고 <laughs> 처음에 짱으로 시작했잖아 우리고 여기까지 왔어 <laughs> <laughs> 다리닦고 너무 좋아요 <laughs> 한명더 와가지고, 이제. 아이고, 고마워. 이 자니? 바다도 있어. 우와, 싱크대도 있어? 저기다 오토바이 같은 거 이렇게 뭐 하고 안쪽에 오른쪽으로는 저거 문 드르르 열면은 cnc 같은 거 놓고 <웃음> 목성 그랬어 <laughs> 겠네 <laughs> 근데 지금 뭐좀 있잖아 그니까 내년이나 내년 이후로 봐야지 지금 공지리인데 내년에는 없지 아니 없지 근데 이런 식으로 있을 거라는 게 이제 보이지 않아 좀 상관도 많아 그. 이제 서울로 출발하는 날. 자고 일어나면 그쳐 있을 비 소식이라 예상했는데 내내 비가 내리고 있더라고요. 비 내리는 미시령 지나 내린천쯤 지나니 해가 떴어요 홍천쯤에서 순대국 한 사발이 하고 몸좀 녹였네요 오는길 양만장 건너편 카페에서 한번 더 쉬고 밤에 도착했는데 세번정도 쉬어주니까 피곤하진 않았네요 무사복귀하고 한주내내 밀린 일처리 해야했지만 4박 5일로 다니면서 울프가 참 내내 기특하고 푹잘 쉬다온 여행이었습니다